이제 이제 어 시대가 좋아졌다 이 말이야.
어, 다이렉트로 하는 것도 직선, 직설적이네.
<laughs> 음, 직설적. 이거 들어오네. 아우, 너무 적나라하다.
아예.
다리가 너무 적나라해서. 아, 너 이거 그렇게 보면 안 될 텐데. 이거는 이거 거고 너는 따로 빨대가 있을 거야.
네?
근데 너 빨대가 없더라고 보니까. 이거는
자, 일단은 다들 먼 길 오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 오랜만에 영화 찍는 거라 굉장히 떨리고 부담이 안 된다는 거짓말이겠지만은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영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냥 자기소개를 짧게 하고 넘어갈까요?
예.
네. 연출 맡은 박성훈이라고 하고요. 영화 공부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촬영 감독 맡은 한기윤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태준 역 맡은 현승, 윤현승이라고 합니다. 예.
저는 은희 역할 맡은 김시흔이라고 합니다.
네.
승우 역할 맡은 정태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참 이때가 제일 떨려요, 사실. 예. 시나리오를 이제 맨날 쓰다가 이제 그 인물들이 딱 제 눈앞에 있을 때 굉장히 짜릿하고 무섭고 두렵고 이런데 또 기똥차게 리딩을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리오를 어떻게 보셨는지 제일 궁금했어요. 제가 시나리오를 많이 고치다 보니까 어쩔 때는 좋은 것 같다가도 또 저 혼자 읽을 때는 어, 별론데 왜 이렇게 썼지?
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직접 앞으로 연기하실 배우분들이 이 시나리오를 접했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지가 제일 궁금하거든요, 사실 제.
아, 저, 제가 사실 그, 여기서 창작 공연으로 사진하다라는 공연으로 이제 그 사진 동아리 회장 역할로 이제 공연을 창작해서 올렸었는데, 예.
네. 아, 네. 어, 진짜요? 에이? 이런 또 우연이 또, 네.
그래가지고 보면서 되게 주제, 저희 주제가 있는 그대로 담아내라 라는 것을 주제로 사진 전시회에 열중하는 그 인물을 좀 그려내는 작품이었는데, 그거랑 조금 겹치는 것 같아서 재밌게 읽었어요.
아, 아, 오,
그리고 이제 뭔가 말하지 않는 그 미묘한 사이들로 인해서 뭔가 조금 따뜻하고 청춘 같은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어, 신기하네. 어떻게 이런 일이, 네.
예.
또, 네.
저는 말이죠.
할 말이 많아 보이는데, 네.
저는 학교에서 지금 시나리오 쓰는 수업하고 있는데 쓸 때마다 너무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선배님이 쓰신 걸 보고 이게 작품이구나.
네.
<laughs> 그렇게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둘 사이가 보이고 성격이 너무 잘 거예요, 대사에.
음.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너무 청춘청춘하고 푸릇푸릇 여름여름.
청춘, 청춘. 다행이네요. 또 청춘, 청춘. 우리 또.
저요? <laughs> 이건 제가 연기를 할 때 뭔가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은 부분이 승호라는 인물이 조금 말을 흐리듯 얘기를 할 것 같단 말이에요. 처음부터 자신감이 없는 인물이다 보니까.
음.
그리고 뭔가 수줍음이 많아 부끄러울 것 같아서. 그러다가 뭔가 뒤에 은희라는 인물에게 처음으로 속마음을 얘기하고 좀 당당해졌을 때 좀 더 끝말 흐리지 않는 느낌으로 인물의 마음이 커졌다는 걸 좀 표현을 해보고 싶은데 괜찮으실지 여쭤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실 이 시나리오를 쓰면서 어떻게 하면은, 어, 제가 관객들한테 전달하고 싶은 타인과 타인을 대하는 자세, 그걸 이제 사진이라는 키워드 이제 접목을 해서 카메라의 시선으로만 이제 세상을 바라봤던 승호라는 인물이 은희라는 인물을 만나면서 눈을 마주칠 수 있는 용기가 생기고 진심이 담긴 사과를 할 수 있는 용기가 구축되는 과정을 그리고 싶었어요. 이 영화를 통해서. 그래서 항상 작업할 때마다 시나리오를 보면은 되게 어려워요. 사실 이 감정을 표현한다는 자체가. 텍스트로 많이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 그 텍스트를 정말 현실화로 구현시키는 그 과정은 결국엔 이제 배우분들이랑 저랑 이제 맞춰 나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많이 커뮤니케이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매번 영화를 찍을 때마다 하는 생각이지만 영화도 그렇고 결국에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잘 만들면은, 그러니까 좋은 과정을 겪-, 겪으면은 사람이 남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쉽게 말해서 안 싸우고 그냥 뭐 트러블 없고 이러면 나중에 또 하게 되고 또 다른 데서 만날 수도 있는 거고, 배우들이랑 할 때마다 절대 한 번으로 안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음.
예, 왜냐면은 이 세상 좁고 결국에 또, 또 마음 편한 사람이랑 하고 싶은 게 또 사람 심리다 보니까 또 마음
참, 너무 좋네요.
맞습니다.
편한데 잘하는 사람이랑 하고 싶잖아요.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정말 많은 그 선택과 고민의 순간에서 결정을 내린 게 오늘 이 자리라는 걸 체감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열심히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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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세요, 지금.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마중 나가드릴게요.
네.
네.
살짝 뭔가 인서트 느낌?
네.
으로 가도 되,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이런, 와, 여기 처음 와봐요, 저. 아, 그래요?
여기는 아예 외도 같은데요?
어, 그렇네. 여기만 보면 되게 그냥 생판 고속도로인데요, 그냥.
진짜.
<laughs> 학교가.
아, 뭐 이런 계단도 쓸 그런 거 없을까요?
음. 아, 쓰고 싶긴 한데요.
이쁘잖아요.
네, 붉은색이랑.
솔직히 저기서 뭐 하는 거 여기서 인서트만 찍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학교 느낌이잖아요.
오, 아, 네.
그래서 뭐 얘기하는 거나 그런 거 같은 것도.
어, 그러게요. 저기, 어, 저 난간 좀 탐나는데요?
네.
확실히.
아니, 이 계단은 나중에 한번 써보고 싶긴 하네요.
음.
아, 근데 영화랑 어울릴지 모르겠네요.
여기요?
네.
음, 많이 푸릇푸릇하긴 한데
어린, 어린 분위기는 아니죠, 일단은.
너무 뭐랄까, 네.
너무 씩씩하고.
음, 네.
이런 것도 있다, 이런 느낌인 거죠. 솔직히 여기나 뭐. 이거, 이거 자꾸 별로. 아, 진짜 도서관 업자 같네. <laughs> 저 부동산 업자 같네.
저 딱 집 보러 갈 때 가는 기분이에요, 지금. 일단 다리 아프고 많이 걸어야 되고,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엄청 걷고?
갈 때마다 별로고.
<laughs> 모서리 쪽에 서갖고 양쪽 다 보여주는 느낌. 아, 이게 있네. 잠시만 붙여자.
음, 아, 이 코너는 못 쓰겠다.
네, 너무 그, 포스터를 이런 데 붙이지 않으니까.
네. 아, 여기도 뭔가 느낌 있는데?
삥 뜯길 것 같은.
되게, 되게 사연 있는 골목길 같지 않아요? 여기 되게, 되게 뭔가, 예.
<laughs> 뭔가 일어날 것 같은. 네.
아, 좋은데? 음, 일단은 킵하고. 아.
네.
아.
좋은 영화 찍으시죠.
그럼요. 여기 완전 해피엔드인데? 뭐야? 뒤돌면 클럽 나올 것 같은데, 여기?
또 가면. <laughs>
뭐야? 주말에 이 정도면은 꽤 조용하네요, 그래도.
네.
운동장에서 저렇게 하는 거 말, 말고는 뭔가 딱 일로 갈까, 일로 갈까요?
이쪽으로 가는 게 식당이 더 빠르긴 해요.
그래요?
네. 삥 돌아가던가.
여기, 여기 좀 궁금하긴 한데 살짝, 예.
어, 가시죠. 아, 뭐 어디든.
이런 것도 못 참아가지고.
아, 여기요?
예, 여기, 여기.
좋습니다.
점점. 오.
그 힘들 것 같지 않아요?
가시죠, 일로.
네, 올라가시죠.
예. 왜, 왜 만든 거야, 길을? 아, 확실히 오니까 기분 좋아지네요, 여기. <laughs> 뭐지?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들지? 사실 처음에 본 로케였어가지고 보통 처음 로케를 잘 안 고르는데 막상 또 이제 다 돌고 나니까 얘가 선녀 같기도 하고,
음, 아, 그쵸. <laughs>
어, 저런 벽도 마음에 들더고, 뭔가 수직, 수직벽.
음,
<laughs> 수직벽.
사장님이 나올 것 같은데.
네, 진짜로.
저 동아리.
오, 재밌겠다. 음, 사실 진짜 이런 나무 사이로 비춰지는 햇빛들 진짜, 네, 되게 재밌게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네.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아, 포스터 디자인해야 되네. <laughs> 아, 아, 행복해. 음.
최고, 최고.
저기서 안 줄까 봐.
그 후팀이 잘 휘는 거 주네.
세 개, 네 개.
저 촬영팀 혹시 <clears throat> 뭐 대단한 얘기 안 할 거고요.
아, 들려 들려.
그냥 촬영 시작 전에 간략하게 포부랑 어, 어떻게 될지 한번 얘기할 것 같아서. 아, 깜짝아. 그 전체적인 그림을 이쪽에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뒤통수를 찍고 있어. 큰 무리는 이제 비가 오지 않는 이상 큰 무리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모든 스태프들이 이거, 이걸 보면서 다음 컷을 얘기하고 배우님들도 이걸 보면서 이제 다음에 어떤 걸 찍을지 감안하시는 것 때문에 이거 항상 꼭 챙겨주세요. 네. 뭐 어떤 스태프분들 됐든 이걸 잘 챙겨주세요. 왜냐면 제가 이걸 없으면 영화를 못 찍어요, 진짜. 네. 혹시 그래서 이렇게 될 것 같고, 네, 잘 해봅시다. 열심히 할 거고 또 열심히 따라와 주실 걸 믿기 때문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저 감독님의 말에 따르겠습니다.
예?
감독님 화나실 별거 없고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될것 같아요.
이대로 가시죠.
네.
아, 하늘 예쁘다. 너무 학교네.
설마
차 온다. 치울 사람. 치울 사람.
한 번 더 갈 거고요. 똑같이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전보다는 좀 타이트하게 딸 거라서.
어떠신가요?
이제 이제 한 컷 찍어가지고. 네, 아직까지는.
화이팅!
뭘 느낄 저거가 없긴 한데.
액션! 컷이고요. 끊고 빠르게 한번 더 할게요.
네, 비행기 소리가 미친 최고네.
네.
살다가 배우 배우가 별 모르고 있는 건데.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네.
햇빛이 한동안 안 들어오나?
분포를 거꾸로 됐어요.
기분 탓이에요.
지금 그렇게 한 거 아니죠?
아이고, 들켰네.
아찔한 소리를.
어, 좋아요.
햇빛 조금만 기다릴게요. 지금 오실 것 같아서.
이렇게 갈게요.
네.
그래서 약간 여기, 여기까지만 딱 엔드로 치고 아예 또 붙어서.
네. 네.
와, 포스터 잘 만들었다.
감독님 만들었어요, 감독님이.
온다는 것은 또 다른 축복이다.
컷이요? 오케이 할게요, 이거.
오케이 할게요.
이거 나가는 것까지 안 해도.
그거 채소 안 맞아가지고 뒤로 가야 돼요.
식사하세요, 식사.
맘무라 맘무라.
잘 있나요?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아유, 수고하세요.
빨리 밥 먹어, 빨리 밥 먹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지금.
아, 그
간헐적이라서 괜찮을 수도?
오케이, 오케이.
적어도 노래 소리 안 들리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사실 저거 소리 말고 여기는
빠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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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감독님, 지금 delay 된데 어떤 심정이시죠?
Delay는 원래 항상 있는 일이고 delay 대처법 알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말 믿음직스럽습니다.
아마 은희는 역시 성훈이 아님?
누군데?
성훈이를 모른다는 소리는 아니지?
아, 친구요.
아니, 나이도 많은 사람이 성훈이를 몰라?
그러니까 이건 좀 아쉬운.
무한한.
안녕하세요, 민기의 브이로그. 뭐야, 장민모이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민기의 브이로그입니다. 저는 지금 엑스엘알 선을 가지러 가고 있고요. 네, 한화 이글스. 뭐 퍼킹 아닌데 한화 이글스. 일단 저는 선을 가지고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성훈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그 아까 전에 엑스엘알 라인 갔다 온 최민기입니다. 네, 알고 보니까 엑스엘알 문제가 아니었고 그 볼 때 선 문제도 아니었고 마이크 문제여가지고 엔티지 포를 가지러 다시 가고 있습니다. 예. 아, 힘듭니다. 성훈아, 맛있는 거 사줘. 아니야, 근데 너도 내 거 많이 해줬으니까 서로 맛있는 거 사주자. 나는 너, 어, 탕후루 사줄게. 난, 난 명륜진사 좋아해. 사달라는 건 아니고. 아, 내 얼굴 초상권, 아, 뭐 초상권 맘대로 해라. Good. 그 느낌이 아니다, 가리씨. 말해도 될까요? 저도 엔티지 포예요. 음.
카메라를?
오, 사, 삼.
내가 뽑아놓은 사진이 없어서. 후반부는 아깝게 나.
그니까.
그러면 섞어 쓸게요.
섞어 섞어.
카메라
오케이. 넘어가죠, 이거. 네, 네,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거 성훈이가 아마 브이로그 네, 편집할 거예요.
맞아요, 훈카이브. 초상권 침해 신고해야겠다.
어?
같이 하실래요? 네. 저도 침해 많이 당해가지고. 아, 뭐 초상권 맘대로 해라. 훈카이브의 짤막 인터뷰. 실제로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나요?
네, 좋아해요, 저. 실제로 사진 찍는 취미가 있습니다.
오, 아주 찰떡 캐스팅이네요.
이건 숟가락도 안 때립니다. 물가 몰라서.
물가 즉시
비가 오지 않는 이상 큰 무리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응?
오, 잠깐 봐줬다 이거.
저는 지금 전시회장 씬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저희 전시회 듀오 완성했습니다.
<laughs> 아, 네, 이제 저희가 이거 붙였는데요. 한번 확인 좀 해보세요.
따라다라따.
저희가 정말 계속 보면서 뗐다 붙였다가 저희의 고생이 좀 담겨 있는데 사람들은 이걸 알까 모르겠네요.
<laughs> 왜요? 여름조각 화이팅!
이러고 화이팅!
레디 액션. 컷이요. 까마귀 혹시 잘 들렸죠?
까마귀만 괜찮아요.
아, 가야지 가야지.
시은 배우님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오히려 좋아.
스크립트. 내가 얼마나 열심히 썼는데. 내가 얼마나 열심히 썼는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와도 안 줄 건데. 와도 안 줄 건데 이거.
아 근데 선배 카메라만 껴서 가요.
어?
어, 한번 찍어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삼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 이렇게 해서.
어, 이건가?
프레임이 하나.
야, 벌, 너 좀 귀엽게 생겼다.
하나, 단독 하나.
감사해요.
혹시 벌씨세요?
네. <laughs> 비세요, 비.
그럼 오늘은 birthday네요.
와우. 와우. 와, 방팔해.
이건 scripter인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이건 제 거 아님. 내 거. 내 거 아님. 내 거. 내 거 아님. <laughs>
오, 좋은데요?
좋아요?
지금 상황은 마지막 씬 촬영 직전에 이제 대기하는 중입니다. 차가 너무 많이 다니네. 곤란합니다 이러면. 근데 말을 하니까 또 안 오네. 좋은 건가?
막 촬영 그래도 마무리했어요. 네, 진짜. 우리 내려가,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일로 내려가면 돼. 어떠십니까?
근데 진짜로 왠지 모르게 잘 나올 것 같은 느낌 드는 건 나쁜 인가? 아닌가? 아니 다들 아니 뭐지? 다들 워낙 또 열심히 해주셨고 저보다는 스태프분들의 노고가 아무래도 들어왔기 때문에 잘 나오지 않을까. 영화는 결국 스태프에 의한 영화니까. 예. 감독은 그저 컷오케이를 외치는 사람일 뿐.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일로 가도
아,
매너다리.
아, 이거 화이트보드 조심해야 돼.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말씀 많으세요. 뭐라고 해야 되지? 소감? 수고 많으셨어요. 편집 파이팅 하시고. 편집 파이팅 하시고. 소감 말씀해 주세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 감각이네. 소감 말씀해 주세요, 선배님. 이게 소감인가요? 아! 아니, 아니, 싫은 게 아니라 감탄. 네, 그래. 어, 깜짝이야. 선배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감 혹시 한번 어, 어.
소감이요?
네네. 촬영 끝난 소감이 어떠세요?
제 거 할 생각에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어. 어. 네.
감사합니다.
그 감독님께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제 거 할 생각에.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여름 조각에 어떤 역할로 참여하셨나요?
어...
지금 동방 발하셔야 돼요. 동방. 아? 동방 발하셔야 돼요.
맞아요.
동방 발하시를 해야 됩니다.
슬레이트는 저한테 주셔야 되거든요.
끝난 소감이 어떠세요?
끝난 소감이요? 빨리 집에 가고 싶고요. 사실 끝난 게 아니고요. 저는 내일도 촬영을 해야 되고요. 모레도 촬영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도 촬영을 해야 되고요. 매일 촬영을 해야 됩니다. 젠장.
대부분 괴롭다. 자기 걱정하고.
감독님 끝난 소감이 어떠세요?
와.
어, 끝, 끝인가요?
이제 시작이지 뭐.
응. 화이팅 하시고.
어딜 보는 투정이야?
훈카이브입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재밌었습니다. 진짜 재밌었어요. 마지막까지 화이팅. 후반 작업.
화이팅 하시고.
우리 마지막 조각 수빈이 어떻게 마지막 ambience까지 하신 소감 어떠신가요?
ambience가 예술이었습니다. 방금. <laughs> 재밌었습니다.
열세 명에 플러스 일 된. 플러스 일. 어? 수봉수 어디 갔어?
도망갔다.
왜나 빼고 찍어? 아직 안 찍었는데.
기다리고 있었어.
이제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돌아가고 있네.